야, 네, 정말 수많은 키씨분들이 또 이 회차에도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오늘 와주신 키씨분들에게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KISS OF LIFE입니다.
목소리가 훨씬 더 커지신 것 같아요. 우리 한 분씩 Key of Factory에서 어떤 일을 맡고 있는지 자기소개와 함께 오늘 또 팬분들 만나게 된 소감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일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키씨들의 마음을
허?
키씨들의 마음을 두근두근 설레게 하기 위해서 온 설렘 담당 공주 벨입니다.
키씨들의 마음을
오늘도 다양한 노래들로 여러분을 설레게 해드릴 건데요. 자, 아까 사실 일 회차가 있었는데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도 우리 키씨들만, 키씨들이 좋아할 만한 거 많이 준비했으니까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좋습니다. 나티 씨.
네, 저희 컨셉 있거든요.
컨셉 있어요, 있어요.
네, 그래서 어, 키씨들을 향한 이런 애정이 뿜뿜 핑크빛 사랑이 담은 나띠입니다.
사랑 담당.
네, 사랑의 키씨들한테 오늘 또 여러분들이 와주시니까 저희도 오늘 더 이만큼 사랑을 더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열정을 담당하는 줄리입니다. 저희가 오늘 에너지 가득 채워서 충전하고 갑시다. 야.
예.
네, 저는 무엇일까요?
뭘까요?
네, 안녕하세요.
맞아요.
저는 어떤 불가능에도 가능케 하도록 키씨들에게 힘을 주는 긍정 담당 하늘입니다. 네. Key of Factory는 저희가 오직 키씨들을 위해